안녕하세요 여러분, 도리입니다. 어, 오늘은 제가 이거 컵케이크 지난 시간에 만들었죠. 네, 어, 저기 잘 굳었고요. 어, 근데 아직은 굳은 게 아니라 조금 말랑말랑하죠. 그래서 어, 다음 시간에 보여드리도록 하고요. 자, 오늘은 지난번과 똑같게 이거를 보여드리도록 하고요. 음, 좀 치워야 될 것 같아요. 오, 좀 치워줄게요. 잠시만요. 자, 이렇게 다 치웠죠? 어우, 이렇게 보니까 아주 넓구만. 자, 엄청 예쁘죠? 자, 이걸로 뭘 만들 거나, 자, 여러분 봐요. 와우. 우와. 자, 예쁘죠? 자, 이걸로 뭘 만들까 모르겠네요. 자, 자, 한번 뱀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일자로 이거를 그냥 한번 잡아당기면 나오는지 볼게요. 오, 나온다, 나온다. 여러분 이거 봐요. 보면은, 이거요. 이렇게. 이렇게. 오, 신기하다. 오, 이렇게 나와요. 오, 아이고, 이렇게. 안 될 때는요, 그냥 다른 곳에다가 딱 붙여. 오, 오, 조심해요. 오. 잠깐만요, 여러분. 제가 뱀을 좀 더 길게 만들어서 오도록 하고요. 아니에요. 네, 알겠습니다. 네, 뱀을 좀 더 길게 길들여서 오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여러분, 이렇게 엄청 길게 만들었는데, 와, 엄청 길어. 자, 책상으로는 안 돼요, 여러분. 제가 바닥으로 가서 해볼게요. 와, 진짜 길다. 와, 와, 참. 오, 안 돼. 아이고, 여러분, 제가 바닥에다가 놓고 다시 올게요. 네. 아, 여러분, 녹화를 안 하고 있었어요. 자, 얼마나 쓰는지 보여드릴게요. 와, 우와. 보이세요, 여러분? 와우. 진짜 대박이죠. 봐요. 오, 야. 아, 오, 잠깐만요. 안 돼. 으, 으, 아우치. 후, 후, 후. 와우. 여러분, 너무 멋있습니다. 자, 음, 자, 자.
저, 봐요. 우와, 이야우와. 자, 여기서 빨리 하면 이거 봐요. 뒤까지 진동이 간다. 자, 이번에는 제가 좀 더 신기한 걸 보여드릴게요. 어, 이거 왜 이러네, 이렇게. 어. 자, 이걸로 팽이를 만들 수 있어요. 에라, 좋아. 자, 팽이를 어떻게 만들냐면, 잠시만요. 자, 이거. 자, 제가 책상에서 보여드릴게요. 자, 자, 이렇게 많죠? 자, 그 다음에 제가 이거를 잠깐 뽑아서, 자, 이렇게 한 다음에 한 칸 뽑고, 두 칸 뽑고, 자, 이렇게 다섯 칸 됐죠? 그 다음에 남은 거를 여기다가, 에고, 에고. 그 다음에 남은 거를 잘해서 여기다가 이렇게 이렇게 한 다음에 잘 돌아가죠. 자, 여러분, 제가 한번 다른 팽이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맹. 자, 다음 팽이 만들어 볼게요. 자, 여러분, 제가 이렇게 많은 팽이를 만들어 왔습니다. 자, 한번 돌려보도록 할게요. 자, 돌리는 거 빼고 다 치워놓을게요. 짜잔, 이거, 이거 한번 돌려볼게요. 쓰리, 투, 원, 고, 슛! 이거, 이거. 슛! 이거 뭐야, 이거. 슛! 이렇게 돌아가고요. 오, 아주 잘 돌아감. 자, 돌아갈 때 무지개색이 나죠? 자, 그 다음에, 자, 이 팽이는, 아이고, 별로 안 돌아가죠. 자, 이 팽이, 여러분, 잘 통과가 안 되면 어떻게 되는 줄 압니까? 박살. 이거 뭐야, 이거. 박살. 박살. 됐다. 예. 자, 성공으로. 자, 성공이 안 되면 이렇게 됩니다. Let's go. 오, 아이고. 뭐야, 이게. 팻. 오, 제가. 네, 여러분, 제가, 제가, 그런데요, 여러분, 제가 하는 영상들은 거의 다 그 팽이 돌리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너무 안 돌아가. 이 팽이도 패스. 오케이. 이 팽이는 아이언맨 팽이입니다. 오, 여러분 이거 봐요. 아이언맨. 아이언맨의 영혼이 들어가 있어요. 오, 엄청 잘 돌아가. 살짝 초록색도 보이는 것 같고요. 어쨌든 통과. 두 명은 통과했고요. 자, 한번 해볼게요. 이거. 이거는 레인보우 어쩌고 저쩌고 이상한 나라 팽이. 오, 얘 엄청 잘 돌아가죠. 방금 봤죠? 엄청 예뻤어요. 광채나고. 와, 엄청 예뻐. 오늘 성공입니다. 네 개의 팽이는 성공했고요. 자, 다음. 오, 엄청 잘 돌아가. 네, 통과입니다. 자, 다음은 요거. 자, 아이고. 패스! 오케이. 다음은 아이언맨. 아이언맨의 영웅. 아이언맨. 오, 엄청 잘 돌아가. 자, 통과. 이거는 무지개, 뭐 어쩌고 저쩌고. 오, 이번에 엄청 잘 돌아간다. 자, 이렇게. 자, 세 개의 팽이 통과했습니다. 자, 또 이거 레인보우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 아직도 잘 돌아가요. 냉, 통과. 아이고, 나 안 돌아갑니다. 패스.